오늘은 유월 이십일일 금요일입니다. 우리가 시편 이십이 편의 말씀 계속 묵상합니다. 그리스도의 메시아의 탄식시죠. 많은 황소가 나를 에워싸며 바산의 힘쓴 소들이 나를 둘러쌌으며 내게 그 입을 벌림이 짖으며 부르짖는 사자 같으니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천 년 전에 이렇게 많은 황소, 바산의 소들이 둘러쌌다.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했습니다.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렇게 선동했고요. 그리고 본디오 빌라도, 이 로마의 감독도 예수 그리스도를 사형에 넘기죠. 당시에 대제사장, 바리새인, 사두개인, 부패한 종교 세력들, 사회 세력들, 이런 기득권층, 그래서 선동된 많은 무리들이 합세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잔인한 십자가형으로 몰아갑니다. 십자가형은 로마가 사용한 가장 잔인한 사형 제도입니다. 이것은 반란의 세력들을 진압하는 목적으로 이 사형 제도를 만들었고요. 그 십자가의 형벌을 당하게 함으로 어느 누구도 반란을 꿈꾸지 못하도록 로마가 잔인하게 행사한 제도가 사형 제도입니다. 사형 판결은 로마의 감독인 이 본디오 빌라도만이 사형 판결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유대 세력들, 대제사장, 바리새인, 사두개인, 그리고 무리들, 이 온 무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했습니다. 그들이 왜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했습니까? 그 당시 유대 나라는 부패한 이 율법주의 종교, 바리새 종교로 가득 차서 이 바리새 종교, 율법주의 종교가 수많은 유대 백성들을 이 종살이시키고 그들을 얼개매었지요. 그래서 이 바리새 종교 속에서 고통당하는 많은, 많은 유대인들이 있었, 있었고, 그렇지만 유대 나라는 원래 종교를 주관하는 종교 계급, 대제사장, 이들이 지도자 역할을 감당하죠. 이들은 율법주의라는 새로운 바리새 종교를 만들어서 이로 말미암아 많은 그 기득권을 누리고 그들이 백성에 군림하는 이런 처참한 일들이 일어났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하나님 나라의 법, 그리고 구약의 법, 신약의 법까지 모두 포괄해서 이 율법주의 종교가 아님을 주님은 강하게 반대하셨고, 이 율법주의 계명으로 가는 것을 막으셨고, 율법의 참 뜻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다. 그리고 안식일법도 안식일은 바로 인자가 안식일의 주인이고 생명을 살리는 것이 안식일의 참된 의미다. 이렇게 선포하셨죠. 그리고 이 여러 가지 그 성전 제사로 말미암아 돈 바꾸고 또 여러 가지 동물들을 바꾸고 여기에서 많은 이익을 취하는 그 당시의 종교 세력을 향해서 이 상을 뒤집어 엎었죠. 어, 바로 성전을 정결케 하고 이 청소하는 일을 채찍을 휘두르면서 그리스도께서 하셨습니다. 내 집을 강도의 굴혈로 만들지 말라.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성전의 참 의미를 회복시키셨죠. 네, 이것이 바로 그 당시에 종교 세력들, 대제사장, 그리고 바리새인, 사두개파 이런 많은 세력들의 기득권을 뒤흔드는 그런 엄청난 그리스도의 도전이었죠. 바르게 돌리는 이런 많은 것들을 속에서 그 당시 종교 세력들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이 백성들의 마음이 다 갔죠. 수많은 사람들을 치유하고 기적을 행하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고 하나님 나라의 사랑의 법을 선포하고 참 선지자, 참 그리스도로 바로 하나님의 길을 예비하고 선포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극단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메시아이심을 망각하고 그들의 모함에서 오늘처럼 많은 항소가 둘러싸서 예수를 십자가형으로 끌고 갔습니다. 오늘 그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이죠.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물같이 쏟아지고 모든 뼈는 어그러지고 내 마음은 밀랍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고 내 힘이 말라 질그릇 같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나이다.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이것이 십자가에서 성취된 바로 그 구속의 사건입니다. 예수께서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나를 사자의 입에서 구하소서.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들소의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그렇습니다. 십자가에서 버림받으시고 저주당하신 예수님을 하나님이 다시 살려내십니다. 삼 일 만에 죽음 가운데서 다시 부활시킵니다. 기독교 종교는 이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지만 다시 살아나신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합니다. 주께서 모든 인류의 죄를 뒤집어 끌어안고 십자가에 죽임당하셨지만 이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제자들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베드로의 사도권을 다시 부여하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나라를 다시 선포하셨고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을 교회에 보내셔서 마가의 다락방에 예수의 이름으로 성령이 임하셔서 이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로 충만했고요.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된 구원의 복음을 이제는 교회가 온 땅에 전파합니다. 승리의 복음을 온 땅에 전파하는 것이죠. 이 기도가 응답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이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지어다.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라. 이것은 하나님이 행하셨음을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임당하심, 그리고 장사되심, 다시 부활하심, 승천하심, 삼 일 만에 성령을 보내심, 이것은 인간이 하는 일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하시는 일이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지어다. 하나님이 하셨음을 우리가 고백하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구원받고 예수 믿고 그리고 성령 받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잔치를 누리게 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이 하신 일이므로 이것을 고백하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믿고 전심으로 기도하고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렇지만 이 모든 일을 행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이 행하신 이름을 믿고 선포하라는 고백입니다. 바로 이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오늘 말씀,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다. 바로 겸손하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왕이 되고 통치자가 되는 이 삶을 따라가는 사람들, 겸손한 자는 하나님 나라의 양식을 먹고 배부르게 될 것입니다. 오늘 그 말씀이죠. 하나님을 찾는 자는 주님을 찬송합니다. 그리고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 것이다.
이십 절 땅의 모든 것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게 될 것이다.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수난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가 죄가 용서함 받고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온 땅에 부활의 복음이 증언되는 이 속에서 땅의 모든 족속이 하나님께 돌아와서 예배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오늘 본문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시편 이십이 편에 이 말씀이 우리 안에 성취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주 앞에 기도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으로 죄 용서함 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안에 충만하게 임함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 나라의 양식을 먹고 마시고 이 복음을 땅끝까지 전파해서 모든 족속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이 놀라운 일을 오늘도 우리가 주님과 함께 감당하는 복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 안에서 이루어진 구원의 복음을 만방에 전하게 하시고 모든 족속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기적의 하루를 체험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